근데 올해 같은 게 백삼십사 점으로 마이너스 십오 점이 내려왔습니다. 교차 지원의 범위가 상당히 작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 안녕하십니까, 피스톤수학학원 홍성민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의 결과가 발표가 났죠. 일단 간략하게 전체적인 변화를 조금 요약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국어와 수학의 표점이 좀 떨어졌습니다. 시험이 좀 평이하게 출제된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수학의 이십이 번 문제가 좀 아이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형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전체적으로 틀린 문제가 좀 발생한 것 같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 다 맞은 학생의 인원수가 좀 줄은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평이한 수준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듣기 평가의 속도가 좀 빠르다라는 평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중상위권 아이들은 점수가 좀 하락하는 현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음, 탐구 같은 경우에는 과탐과 사탐 크게 나누어 봤을 때 사탐의 난이도가 약간 올라가서 과탐과 표점이 거의 비슷한 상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과 침공에 대한 조금 방어적인 형태가 되겠죠. 자, 그렇지만 백분위로 시행하는 서울대 같은 경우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 투과목의 표점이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어요. 이것은 투과목이 상당히 어렵게 출제됐다는 것을 나타내겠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대 같은 경우에 의대 같은 경우에 최고점에 대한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영향을 받는 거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표준 점수의 변화가 크게 생겼기 때문에 표준 점수로 작년 지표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음, 학생들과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 일단 먼저 러프하게 판단하시기 위해서는, 음, 백분위를 사용해서 작년 지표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백분위를 사용한다는 것은 일 퍼센트 사이에 여러 명의 아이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디테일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디테일한 것들은 표준 점수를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입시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안내를 해드린다면은 입시 프로그램들의 구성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작년의 데이터를 일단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지원하면 그 지원 성향이 점점 점점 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실시간 형태로 반영이 되면서 그 데이터를 구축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음, 아무래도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이 가장 유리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입시 프로그램을 정확하게 사용하는 데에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은 한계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입시 프로그램에서 제시하는 지표 플러스 그 컨설턴트들의, 음, 개인적인 경험치가 덧붙어서 조금 더 정확한, 그리고, 음, 컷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은 프로그램을 활용을 하되 컨설팅을 받아서 조금 더 디테일한 컷을 찾아내는 것이 아무래도 지원하는데 조금 더 점수를 좀 효율적으로 쓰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음, 컨설팅을 받는데 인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표준 점수의 도수 분포를 보면서 좀 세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어 점수를 좀 볼 생각입니다. 일단 최고점에서 일 등급 컷까지의 점수 분포도가 이십이 학년도보다 이십삼 학년도 올해 수능이 좀 더 좁게 나타납니다. 자, 이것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느냐면 일단 이십이 학년도에서는 전체적으로 어려웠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십삼 학년도에서는 전체적으로 어려운 거라기보다는 몇 개의 지문이 공통적으로 어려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국어 최고점은 음, 이십이 학년도 백사십구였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독보적으로 높은 점수이기 때문에 이게 영향을 굉장히 많이 줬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게 백삼십사 점으로 마이너스 십오 점이 내려왔습니다. 자, 반면에 일 등급 컷은 백삼십일에서 백이십육으로 오 점이 내려왔어요. 자, 이거는 극간 간의 점수들이 좀 좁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점수들의 차이가 상당히 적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일단 이과가 문과보다 국어가 점수가 낮게 나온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과의 문과 침공을 방어하는 데 좀 문제가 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일단 점수의 격차들이 좀 좁게 나타난다는 거. 그렇다면은 음, 교차 지원의 범위가 상당히 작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 자, 그 다음에는 수학에 대한 분포도를 좀 보겠습니다. 자, 수학의 가장 큰 특징은 만점자의 인원수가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십이 번의 문제가 상당히 낯선 형태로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그 미적의 삼십 번 문제가 생각보다 좀 계산 형태의 문제로 출제가 되면서 계속 분석해서 나와야 되는 상태가 나왔기 때문에 아이들 만점자가 많이 줄어든 상황으로 보입니다. 수학 최고점은 이십이 학년도에서는 백사십칠 점, 올해 같은 경우에 백사십오 점으로 이 점이 하락된 반면에 이십이 학년도에서는 일 등급 컷이 백삼십칠 점이었는데 올해는 백삼십삼 점으로 사 점이 내려왔습니다. 그렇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최고점과 일 등급 컷 사이에 점수의 그 범위가 넓어졌죠. 이렇다면은 아무래도 점수의 분포도가 좀 넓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음, 이과 침공을 할 수 있는 조건이 훨씬 더 나타났느냐라는 부분인데, 자, 음, 이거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지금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진학사에서 지원 성향을 보면서 그 점수를 분석을 해보니 음, 미적분의 만점자가 백사십오 점이 나왔다. 그런 반면에 확통의 만점자가 백사십삼 점이 나왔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식으로 좀 이해를 해봐야 되느냐면, 일단 도수분포를 봤을 때 수학은 이 점의 분포가 두 개씩 들어와 있거든요. 미적에도 두 개, 확통에도 두 개, 그 다음에 기하에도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그 점수의 지문과 같은 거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표준 점수 최고점이 백사십오 점에 해당하는 사람이 구백삼십사 명입니다. 반면에 백사십삼 점에 해당하는 사람이 팔십삼 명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백사십이에 해당하는 게 이천육십일 명이고 백사십 점에 해당하는 인원이 육십이 명입니다. 이것은, 음, 확통에 해당되는 인원수들이 나타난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백사십삼 점에 해당하는 지문, 그리고 백사십오에 해당되는 수학적인 점수의 지문, 이거로 봤을 때 진학사의 점수가 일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 점수가 사 점 차이가 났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 이 점 차이밖에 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확통이 미적의 점수에 상당히 근접해 있다. 게다가 점수의 차이들이 나타나는 거에 대해서 일단 확통 같은 경우에 이런 분포도가 나타났다는 것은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느냐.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팔십사에서부터 칠십팔까지 점수에 대한 공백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분명히 이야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이 많이 와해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후의 근거는 어떤 거냐면 공통 과목에 틀리는 문항수들이 대략 일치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확통에서 어려움으로 지목할 수 있는 삼십 번의 문제가 의외로 수형도를 그리면 답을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음, 만점자의 분포도가 분명히 좀 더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중상위권에 대한 점수들이 분명히 상승했을 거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음, 이거는 분명히 미적분이 강점을 갖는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이 점에 대한 차이는 이 이 점은 각 의대에 대한 인원으로 다 충당이 된다고 본다면 그 밑에 있는 학과들, 서울대, 연고대, 공대에 대한 인원수들을 봤을 때 거기에 나타나는 교차 지원에서는 분명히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그렇게 많이 벌어져 있지 않다라는 거죠. 교차 지원과 마찬가지로 가장 그 핵심적인 궁금증은 의대에 대한 지원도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부분이겠죠. 음, 연세대 의대하고 서울대 의대 그 합격점 점수는 어떻게 될 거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제가 이해하기 가장 손쉬운 방법으로 틀린 개수로 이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거로 이해를 도울게요. 일단 연세대 의대는 한 개 정도로 작년선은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서울대 의대는 음, 작년에 두 개 정도였는데 올해는 세 개 정도로 하나 정도 하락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데, 그 이유는 첫 번째가 일단 미적을 선택을 했는데 공통 과목의 이십이 번이 공통적으로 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만점자가 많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미적분의 삼십 번 문제가 생각보다 계산형 문제고 계속 들어가면서 논리적으로 그래프를 활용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낯선 형태의 유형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분명히 틀릴 거라고 일단 판단해 보는 것이 나을 것 같고요. 과학 이 과목에서 지구과학 이를 제외한 만점자들이 상당히 많이 줄었다는 겁니다. 근데 지원도를 봤을 때 서울대 의대를 지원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물리, 생물, 화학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성향이 좀 강한데, 이 세 개의 과학 이 과목이 만점자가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으로 봤을 때는 탐구에서도 분명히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에 라인을 잡는다고 그러면 세 개 틀릴 공산이 높다. 그래서 세 개 틀리면은 들어갈 가능성이 작년에는 없었지만 올해는 세 개까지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과탐에 대한 분석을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백분위하고 표준 점수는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게 좋을까? 이건 탐구를 분석할 때 가장 크게 나타나거든요. 자, 일단 표준 점수는 그 해의 난이도에 관련돼서 연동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렵다면 최고점이 올라가겠죠, 표준 점수는. 그런데 백분위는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표준 점수는 그 해의 난이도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그리고 내가 속한 집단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거, 그러니까 작년 것과 올해 것을 비교해서 판단하는 데는 백분위가 좋습니다. 일단 상위권 대학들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최고 점수의 표준 점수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분석하는 게 가장 좋겠죠. 일단 사회탐구의 최고점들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일단 지원도가 가장 높은 사문이 최고 점수가 칠십이로 상승을 했고요. 생윤도 마찬가지로 표점이 칠십이로 상승했습니다. 경제 같은 경우에 지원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으나 서울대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걸 지원하는 애들이 꽤 있거든요. 그것도 칠십이로 되어 있습니다. 자, 과탐 같은 경우에는 물리가 칠십, 그 다음에 화학이 칠십오, 생명과학이 칠십이, 지구과학이 칠십삼입니다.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 화학만 제외하고 나머지 물리, 생명, 지구과학들이 다 칠십 점대였고요. 그 다음에 사탐은 육십 점대였기 때문에 좀 이과 침공이 원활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과탐과 대동소이하게 사탐의 표점이 상당히 상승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과 침공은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있는 구조는 되었다고 봅니다. 자, 하지만 일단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백분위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거하고 좀 무관하게 움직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백분위를 가지고 변환 표준 점수를 활용한 학교들이 꽤 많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학교마다 사용하는 변환 표준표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학에서 발표한 변환 표준 점수를 보고 나중에 결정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과학 이 과목을 사용하죠. 근데 그 중에서도 서울대 의대 같은 경우에는 음, 최고점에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대 같은 경우에 이제 하나, 두 개 차이가 어떤 식으로 영향을 받느냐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비교해 보는 것이 분명히 중요하겠죠. 일단 물리투 같은 경우에는 최고 점수가 육십팔 점에서 칠십일 점으로 삼 점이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물리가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된 거겠죠. 화투 같은 경우에도 육십구에서 칠십삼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투 같은 경우에는 육십구에서 칠십일 점. 그 다음 지투 같은 경우에는 칠십칠에서 육십칠 점으로 많이 내려왔거든요. 이건 상당히 평이하게 출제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물리, 화학 투, 생투 같은 경우에 음, 최고점에 해당되는 친구들의 인원수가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물투 같은 경우에 전체 오십 명에서 일곱 명으로 줄었고요. 화투 같은 경우에는 전체 육십삼에서 네 명으로 줄었습니다. 생투 같은 경우에는 여섯 명에서 열네 명으로 늘기는 했지만 인원수가 상당히 미비하죠. 그러니까 음, 만점을 받은 아이들의 인원수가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서울대 의대에 지원할 때 개수를 제가 한 개 더 내렸던 이유는 바로 이런 문제입니다. 전체적으로 평이하게 출제됐다고는 하겠지만 서울대 의대에 해당하는 점수군의 분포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한 개 정도가 여유가 더 생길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음, 서울대 의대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의 컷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요. 연세대학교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한 개 정도로 합격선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자, 올해도 음, 만점자가 나왔습니다. 올해도 만점자가 총 세 명이 나왔고요. 두 명이 재학생, 한 명은 재수생이 나왔습니다. 이 친구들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공통적인 이야기들은 어떤 내용이냐. 자, 공부에 대한 사교육과 공교육을 떠나서 공부를 하는 방식은 대부분 다 비슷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오늘 학습한 부분을 어느 만큼 소화를 했느냐라는 자기만의 시간을 얼만큼 갖느냐. 이것이 고득점으로 가는 길이었고 그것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자기만의 공부 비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피스톤수학학원 홍성민 선생님이었습니다.